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우주라이 안녕하세요, 우주소녀입니다.
와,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반겨주셔가지고 첫 곡부터 너무 신나는 무대를 한 것 같아요.
네. 네. 여러분 춥지 않으세요? 더워요? 우와.
저희는 뜨거워요.
여러분, 저희 오래 많이 기다리셨어요? 와, 너무너무 크게 호응해주셔서 저희 너무 깜짝 놀랐어요.
와, 와우. 네, 이렇게 뒤에 분들도 잘 보이시나요? 네, 저희는 잘 보이니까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공연 즐겨주시고요. 오늘 이렇게 또 강원도 축제 이렇게 오게 돼서 너무 좋네요.
그죠? 네, 옆에도 잘 보여요? 여기는요? 뒤에는 잘 보여요?
와.
안녕.
네, 오늘 사실 저희 학교도 축제거든요. 근데 전 축제 행사가 더 좋아요.
아,
네, 그렇습니다. 네, 여러분들, 네, 어쨌든 이렇게 또 날씨도 선선하고 또 너무 좋은 날에 이렇게 또 축제로 즐거워하는 여러분들 보니까 저희도 너무 신나는데 뒤에 또 많은 곡들이 있으니까요.
네.
같이 즐겨주실 거죠?
그러면 저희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
다음 곡 뭐죠? 네, 부탁해.
부탁해.
와우.
네, 저희 My Type 들려드리면서 사진 선물 받으신 분.
네, 마음 같아선 정말 여기 있는 학생분들 다 해드리고 싶지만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<laughs> 저희가 한번 네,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
여러분 아쉽게 벌써 다 마지막 곡이에요.
맞아요. 아쉽죠. 저희도 아쉬운데요. 이제 곧 또 가을이 또 오잖아요. 환절기라고 해서 또 감기도 많이 걸리실 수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다들 우주소녀 기억해줄 거죠? 네, 그러면
고마워요. 네, 저희 우주소녀 특유의 아주 신비롭고 판타지적인 곡인 라라러브 들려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가을이 정말 다가왔는데요. 여러분들 밤에는 꼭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네, 남은 축제 재밌게 즐기셨다 갔으면 좋겠습니다. 뒤에 공연도 남아있으니까 다치지 않고 네, 신나고 재밌게 즐겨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우주소녀였습니다.
우주소녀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